예. 그 비견공망입니다. 비견공망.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 대운에 걸려 있을 때, 대운에 걸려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인성공망이다. 이런 것이 인성공망이 심하게 걸려 있으면, 간지 자체는 인성이란 말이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임오일주가 신유대운을 지나가고 있는데, 뭘 하고 있다? 장사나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은 식신을 쓰지 않고 있어서도 문제지만, 인성 중심에서 뭐 공망된 인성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건 뭐냐, 말 그대로 노동력을 좀 착취하거나, 뭔가 이 탈법이나 이런 것 적인, 즉, 그 관청과 타협하고 인허, 관의 어떤 그 관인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건데, 가짜 인장으로, 이 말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예, 그 폐기물 버리면 안 되는데 좀 버리면서, 그 다음에 또 뭐 노동자들 또 이것도 좀 조금 이제 좀 땡기었고, 그죠? 예, 그런 식의 그 인성공망의 해로움이 발생한다는 거죠. 예. 자, 그런 걸 대운에서도 그대로 비교할 때도 쓰고, 원래 타고난 타고난 일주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상황이 잘 발생할 것이다 라고 미리 전제하는 것도 되고요. 아시겠죠? 예.